아이고. 오.
독극물 제거 완료.
어떻게 알았어?
한 명 남았습니다.
너 개 잘한다. 야, 근데 스킬 사용 기가 막혔다. 너 이거 하자. 나 이거 심장 쫄려, 근데.
그림자가 간다.
좀 부셔야 되는 거 아니야?
B에서 적 발견.
아, 뒤인데?
적 발견.
아니, 나 반대 방향 봤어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B라 하길래.
먼지로.
내 거 동생이 지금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그림자 소환.
오멘 이거 Sheriff 샀으니까 에이스 보여줘. 아니, 에이스 아니고 클러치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니 씨. 아니 이거 뭐야? 아니 왜 이렇게 잘했어?
앞쪽을 정찰한다.